대학은 학생을 빛나는 별로 만들어야 한다. 110여 년 이어진 한국교통대학교의 발자취는 대한민국 실용교육의 메카를 넘어 글로벌 리더를 양성하는 인재의 요람으로 발돋움하였습니다. 함께 더 나은 미래로 KNUT POWER, 글로벌 리더를 키우는 대학. 나를 업그레이드 시키는 대학. 한국교통대학교의 4년이 학생의 경쟁력을 만듭니다. 캡스톤 디자인 이수학생 비율 국공립대 종합순위 1위. 입학에서 취업까지 원스톱으로 연결되는 취업 역량 강화 프로그램을 통해 대전 충청 지역 국립대 취업률 1위. 재학생 1인당 장학금 대전 충청 지역 국립대 1위와 같은 학생 중심의 학사체계로 한국교통대학교는 교육비 부담은 줄이고 높은 수준의 교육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또한 기존의 다중 전공을 뛰어넘는 한국교통대학교만의 K융합 전공으로 미래 신산업, 특성화 분야의 인력 양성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한국교통대학교에 입학하는 순간 학생의 무대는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로 이어집니다. 해외 취업 연수사업, K-무브스쿨 운영기관 7년 연속 선정, 국제협력 선도대학 육성 지원사업 선정으로 학생의 경쟁력을 높이고 다양한 해외 봉사활동을 통해 창의적인 능력을 갖춘 글로벌 리더로 성장시킵니다. KNUT POWER, 경쟁력을 갖춘 대학. 한국교통대학교에서 만들어가는 교수와 학생의 꿈의 대화. 그 꿈이 눈앞에 실현됩니다. 전임교원 1인당 국내 논문 실적 전국 국공립대학 1위. 전임교원 1인당 교내 연구비 충청권 대학 2위. 한국교통대학교에서는 누구나 마음껏 연구하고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됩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늘어가는 국외 특허 출원으로 한국교통대학교의 대외 경쟁력을 입증하고 충북권 대학 유일 교육부 3단계 산학협력 육성사업 링크 3.0 선정으로 글로컬 인재양성과 공유 협업, 고부가가치 창출을 위한 생태계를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나아가 고교교육 기여대학 지원사업 선정과 지역사회와 대학이 함께 성장해 나가는 지자체 대학 협력 기반 지역혁신사업 중심대학 선정으로 정밀의료, 첨단 산업 분야에서 경쟁력을 높이고 지역의 발전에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교통대학교 세계 캠퍼스의 특성화된 장점을 살리고 창의적인 글로벌 인재로 육성하기 위한 국립대학 육성사업 선정 등 다양한 분야에서 한국교통대학교의 파워를 세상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함께 더 나은 미래로 한국교통대학교.